빨리 피해로 뛰어라.
저 저 저 저 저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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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새끼 적새끼.
어데 어데 전마가 작다. 안 보인다.
아, 근니 아랫돌이고. 잘한다 이씨.
잘한다 이 새끼야. 내가 지금 군대 마지막 생존자를 안 카나 이 새끼야.
기관총 당겼어.
무기 어떻게 바꾸냐 이거. 오야. 나무가 깨지네? 어 저기
쌉쓰레기고.
두 대 맞췄다. 두 대 맞췄다. 쌉새끼라 하지 마라. 니, 내, 내가 니걸 어 쉣. 저, 저 개새.
아, 이 새끼 총으로 헬기 쏘고 있어. 미...
그럼 총으로 쏘가 늘짜야지. 저거를 안 늘잖아.
데미지 안 들어간다고 차. 막대가리 새끼.
아니 저거 아 파일럿 쏘면 되잖아.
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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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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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 점령 당한다고.
기장을 기장을 쏘면 늘짤 거 아이가.
이 새끼야, 작전을.
에코는 드론이다 이 새끼야.
어, 재미없어.
<laughs>
아, 빨리 점령 당한다고.
어씨.
씨.
니 때문에 튀었다 이거 이 새끼야.
어, 야, 여기에 헬기 있는데?
집중 안 된다고. 타라.
이 헬기는 가망이 없다. 우리 헬기 빠진다.
아 배치불가 실화가 진짜.
아, 타라, 타라. 아, 나온다.
내 지금 니 배치 불가돼 있었다고 미친놈아.
하, 저 새끼 또 일로 오라니까 절로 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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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 걸려, 슈발.
왔다 이 미친 새끼. 이 새끼 씨. 삼 번이 수류탄이다.
빨리, 빨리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아니네. 어디 어디로 올라갔는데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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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리 있네, 여기.
늘짜라 이 새끼야.
빨리 올라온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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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늘짜 뒤지라 이 새끼.
아, 닥치고 올라온다, 좀. 아, 진짜.
이제 바로 있네. 완번호 이 새끼야.
어디? 요 있네. 어.
아이 병신. <laughs>
싸.
아씨.
야, 저런 거는,
아 쌉충이네 진짜.
저런 거는 있잖아.
아씨. 어 어.
내
아 쌉충이네 진짜. 어쨌든 저, 저런 거는 뭐.
닥치라, 씨. 저런 건 이제 먼저 보는 새끼 같다. 뚝배기를 따야 이제 뒷사람이 안전하게 간다 이거야. 오케이?
그러면 왜 안 따노 이 말이야.
네가 먼저 봤잖아.
내가 말했잖아. 그래서
답도 없는 새끼. 아, 새끼 어디 있는데?
탱크 탔다 이가 이 새끼야.
아, 저 새끼 장갑차 타고 있어. 아, 진짜. 어, 올라오.
장갑차 아니다 땅크다.
장갑차야, <laughs> 멍청한 새끼야.
알아 이 새끼야.
어, 저 사람 있다, 저기 저기.
땅크가 되고 싶은 장갑차야 이 새끼야.
아, 닥치고 저기 사람 있다고. 저 앞에, 니 앞에, 니 앞에.
한, 한 놈 잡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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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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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
전마 저 널잘, 전마 저 널잔다, 전마 저 널잔다 저거.
스바 헬기 탔는데 스팅어 맞았네.
꼬움은 차브라 안 카드나 이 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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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쉣, 오, 쉣. 아, 나 쓰나든다. 아, 진짜 다 좋됐다.
무기를 어떻게 바꾸냐고 도대체.
아, 뒤지라고 일단은.
알겠다.
우리 우리 저 이 건물 앞 건물 안에 사람 있다.
오케이, 잡아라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와중너 비신 새끼. 아, 나, 나 왜 단발이지?
샷건이. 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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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극바람 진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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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그렇게 살지 마라 진짜. 대가리 총망한 새끼.
어, 진짜 대가리 총 맞다. 헤드샷으로 따.
<laughs> 빨리 부활해라.
아이씨, 뭐하지?